여장을 한 채 전국을 돌며 고령의 여성이 주인인 식당만을 골라 무전취식을 하는 등 사기 행각을 벌인 오십 대 남성이 검찰로 넘겨졌습니다. 이십구일 대전 동부경찰서에 따르면 사기 혐의로 구속 송치된 A씨는 지난해 시월부터 지난달까지 대전과 충남 천안, 경기도 등지 식당을 돌며 열다섯 차례에 걸쳐 약 오백칠십만 원 상당을 무전 취식하거나 돈을 빌린 후 갚지 않고 도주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백칠십 센티미터 키의 호리호리한 체격인 A씨는 긴 파마머리를 하고 여성처럼 꾸민 채 피해자들에게 접근했습니다. 피해자 대부분은 고령의 여성들로 A씨가 같은 성별인 것처럼 친밀하게 다가와 얘기를 나누며 공감대를 형성하자 호의적으로 대했습니다. 피해자들은 그가 여성인 줄 알고 경찰에 신고했을 정도로 A씨는 목소리까지 변조해 이들을 감쪽같이 속여왔습니다. 대전 동구 한 식당 업주의 피해 신고를 받은 경찰은 씨씨티비 영상 등을 통해 A씨를 특정한 뒤 검거했습니다. A씨는 사기 전과가 수십 회 있는 상습 사기범으로 이번에도 사기 혐의로 복역 후 출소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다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A씨는 특정한 주거지도 없이 숙박업소 등을 전전하며 경찰의 추적을 피해 다녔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영세 상인을 대상으로 한 범행으로 피해자들이 소액 피해 신고는 잘 하지 않는다는 점을 악용한 것으로 보인다며 신분이 확실하지 않은 사람과의 금전 거래는 주의하고 피해가 발생하면 즉시 일일이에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